메갈토님이랑 저 이중.
이중 대상자 반드시 지워야 돼.
아침에 날 때 조금 뻣뻣하게 날 테지만 말이지.
야,
저 붙어줘. 오케이. 좋아요. 다 치, 들어와.
그건 아니지, 이 새끼야.
버스트.
자, 나 미리 깔아야 되는데 저런 것 때문에 미리 깔지 못하지.
여기 점점 아래로 온다니까, 이쪽 올 때부터? 가운데?
<laughs>
<laughs>
퍼스트 타임 분출.
어,
깔 수 있나?
버스트.
됐나? 오, 됐다. 아유, 빠르네.
조금 올라가면 좋을 것 같긴 해.
원진이 좀 올라가?
네.
일부러 좀 낮춘 건데.
내 앞에
이유가
올라오라.
있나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조정했어. 버스 빨리 잡아야 돼. 됐고.
분출 받는 사람들은 행복하겠지.
시작돼요. 시작하시면.
아파. 허스크님 이제 이중첩이야. 메발톱님 이중첩이고. 메발톱님 분출 대상자니까 칠 챙겨줘야 돼, 이거.
어.
분출.
야,
아, 가네.
아니, 아니.
아파, 아파.
어, 바람 불어가지고.
오케이, X.
아하.
딜 아주 좋거든요. 좋아.
어허.
다 들어와. 물방님 못 지워. 오케이.
못 지운 게 아니라.
용기 피하고.
안 지운 거다.
어, 씨발.
그렇지. 어이구.
빨리 나왔네.
분출 우리 금비. 용기 온다. 용기. 해고렉스 데모. 점사야, 점사. 제발. 여긴 절대 왕치면 안 돼.
네모 이렇게 앞장을 빼놓고.
지금 제일 위험한 거야. 바람 분다.
아, 렉 뭐야.
왼쪽에서.
퍼스타인이 커버 쳐줘요.
일단 X, 오케이.
땡땡이님.
쓰고
아, 나 이거
X. 바람 분다.
이중대 상가 많아요.
오케이, 좋아요.
그,
바람 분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왜, 왜 자꾸 글로 가?
다 들어와요. 오케이.
아하, 미치겠네, 진짜.
그 색깔,
쓰고.
그니까 그,
허이스템 조금만 피 채워줘. 오케이, 좋아.
보라 색깔.
그니까 <laughs> 아, 맞네. 이게
치지마. 그라시알 치지마. 치지마. 그라시알 치지마.
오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윤기 피해, 윤기 피해, 윤기 피해.
아이, 미쳤네. 아이, 큰일 날 뻔했.
또 타셨네 또. <laughs>
와, 이, 누구야 이거. <laughs> 이거 칼날 조심하고. X 해골. 바람 분다.
뭐야라고 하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X.
<laughs>
저는 이중이에요.
바람 분다. 무리금융 분출. 빨리 가. 오케이. 됐고.
용기 오기 전에 미리 땡겨놓고.
윤기 온다. 윤기. 바람 불어. 유령 바람 맞지 불어.
음.
조심해. 윤기 맞지 마 제발.
아니.
오케이, 좋다.
오케이. 바람 끝났고.
랜드 뭔데?
이제 슬슬 딜하면서 넘기면 돼.
저는 일 키웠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이제 딜에서 넘기면 돼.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좋아요. 다 지우고 다 지워.
와, 이제 방금 진짜 잘 올라온다.
좋아.
하나도 안 그러니까 안 까먹네 방금 이제.
이렇게 됐어. 좋아.
칼날이 나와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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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칼날만 빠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안 쓸렸어.
좋아. 분출. 이게 집속탄 같이 와. 아프거든요.
거수.
집속탄 온다.
돌주먹. 아.
대박. 후, 가자. 이제 집중하자. 오케이. 무딜 안 들어가게 조심하고.
삼십.
오케이.
분출.
삼식이. 칼날 오고 오 초 후에 분출 오거든요.
이제 창영한테 분출이 걸리는 느낌?
슬슬 분출 자리 잡으러 가고. 다음 분출 X예요. 오케이. 딜컷해. 거수 딜컷 해야 돼.
내기 후리 만들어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사, 삼, 이, 일. 딜 시작. 자, 어머. 결정화 혼자. 오케이. 당겨주고. 한밤님. 한밤님.
한 번이 넣, 넣어야 돼요.
한밤님 넣어야 돼. 에이.
방편이 넣어야 돼.
우리 금융.
도발하고.
물방이 먼저 넣어.
아니, 칼날이잖아.
물방이 먼저 넣어.
저 못 넣어요.
그렇지, 물밤 역시 게임 잘해.
생개미 넣어. 생개미까지 넣고 딜컷해.
도발.
오케이. 이거 딜컷해.
도발 도발.
딜하지 마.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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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딜하지 마. 특공대원 딜하지 마. 오케이.
도발 해종.
분출.
여기 해야 돼.
도발해야 돼요. 도발해야 된대요.
해골 딜해. 해골 딜. 오케이. 삼 초만 있다 딜할게. 아,
아, 좋됐다 씨.
해야 돼.
맞고.
딜해야 돼요. 딜해야 돼요. 딜해야 돼요. 해골 딜.
딜해야 딜해야 돼. 오케이.
어우, 저 씨.
아.
그 다음에 해골 딜해.
좀 찍어봐.
해골 딜. 사, 삼십 퍼센트까지만 빼놔. 아니 이거 딜할 수 있다. 딜해. 삼, 이, 일. 딜 시작. 하고 바로 분출 온다. 이거 까고 바로 분출 온다. 어, 분출 와.
네, 돼요.
자, 구슬 먹지 마. 구슬 먹지 마. 나 나가. 분출 빼러 가. 분출 빼러 가.
부대기 해줘야 돼요. 부대기 해줘야 돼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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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헐,
밟아주실래요?
오케이, 빠안따치.
아이씨. 아, 존나 아프네. 으.
지금 넣어. 빠안따치.
<laughs>
자, 삼, 이, 일.
같이 맞는 거예요. 같이 맞는 거예요.
네, 딜 시작. 해골 딜 시작. 해골 딜해.
아니, 결정화를 보고 딜을 해야지.
해골 딜해야 돼요.
빡세게. 해골 딜해야 돼.
아.
분출 와요. 분출 보고 해야 돼.
분. 이렇게 몇 명이야? 그냥 분출 한 번 더 봐.
애매해요.
어,
애매해요. 애매해요.
애매하다. 애매하다. 아, 분출 한 번 더 봐야 돼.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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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 봐야 돼.
도발, 도발, 도발.
오케이.
분출 거기 아니야,
그래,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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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호로리님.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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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괜찮아, 괜찮아.
아이씨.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해골 딜해야 돼. 삼, 이,
해골 잡고.
저 별이다,
일.
어, 힐해,
저 별이다.
딜 시작.
힐해, 힐해. 딱히 힐해, 딱히.
딜해.
집중해야 돼요, 지금.
됐어, 됐어.
바로 넣어, 바로.
괜찮아.
광치면 안 돼, 광치면 안 돼, 광치면 안 돼.
살면 돼. 자, 넣을게.
빨리 넣어야 돼.
악의 칼날만 보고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악의 칼날 맞고 생김이 지금 넣어요, 그냥.
칼날.
아니, 지금 넣어, 지금.
넣으면 돼. 오케이. 자, 바로 돌아와. 바로 돌아와.
바로 오 분 돼. 바로 와. 바로 와야 돼.
응. 바로 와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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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아니, 아니지, 아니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 아니, 아니야.
뭔 소리야.
결정화.
아침에 날 때 조금 뻣뻣하긴 할 테.
괜찮아.
상처는 입었지만 부서지진 않았어.
자리가 없다.
저 같이 맞는 거예요.
결정화 다 같이.
같이 맞는 거예요.
오케이.
지워야 돼요.
조금 관문 쪽으로 뺄게. 오케이. 다 지우고.
이거 개민인 건가, 이거?
오케이.
아닌가?
아, 저 없어요. 이거 아니 그거 넘어갈 때 깔았어.
없어요.
해고렉스 대.
동굴에 깔아야 돼.
이거 칼날 온다. 칼날. 칼날 온다. 해고렉스 대. 칼날 빼고.
해골, 해골.
분주 동굴 가야 돼요, 이번에.
응, 분출 밟으러 가야 돼. 분출 밟아야 돼.
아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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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빨리 딜해.
해골.
왜 이렇게 안 녹아? 왜 이렇게 안 녹아?
동굴로 가야 돼요, 분주.
지웠어. 자, X.
이제 윤기, 이제 윤기야, 윤기.
X. 윤기 온다. 윤기 한 점에 뭐야? 한 점에 뭐야?
끝나고 해제.
윤기 온다.
일 끝나고 해제.
윤기.
아니, 그래서 지금 포로님이에요?
X. X 딜해야 돼.
죽지 마요. 죽지 마요.
그 다음에 이거 칼날 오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가운데?
칼날. 칼날. 도발했고. 칼 도발했어.
블러드 풀, 블러,
칼날, 칼날 조심해. 칼날 조심해. 칼날 다 빼. 다 도망가. 도망가. 다 도망가.
나이스 오더.
파지마.
블러드 풀 나왔어요.
네.
프로인이 윤했어요.
블러드.
아야.
이거 분출하고 블러드. 아, 됐어.
이미 썼어요, 그거.
오케이, 오케이. 하나 들어가고. 어. 이거 광, 광쳐서 다 죽여.
그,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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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광쳐서 다 죽여.
어.
이거 본진 좀 뺄게. 이거 다, 다 같이 맞아야 돼. 오케이. 이거 맞고 조금 이따 내면 분쇄 오니까 다 들어와.
벌써
다 들어와. 오케이. 광딜에서 녹여야 돼.
이거 안 녹아 안 녹아 이거.
그런 거 없어요.
오케이. 이거 칼날 온다.
내가 크기 늦게 올렸어.
칼 다, 다 피해. 다 피해.
칼날, 칼날, 칼날.
칼 쳤다.
칼 피가 더 많아요. 칼 쳐야 돼요.
오케이.
칼 쳐야 돼요.
칼 쳐야 쳐야 돼. 칼 쳐야 돼. 윤기 온다. 윤기 피해. 윤기 피해.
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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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기.
윤기 빼.
하나, 둘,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죽지 마. 죽지 마.
괜찮아.
분출화, 분출화.
도쿄타워님 살아야 돼.
어, 어,
도쿄타워님 챙겨줘. 오케이.
도발, 도발.
이거 맞도발.
도발인 게.
지금 칼이 많아요.
칼 딜해. 칼 딜.
지금 칼 많아요.
어, 인계했어. 인계했어.
들어가야 돼요.
분출해야 돼.
이거 내가 하나 들어갈게. 이거 내가 들어갈게.
역삼, 역삼 가, 역삼. 나이스.
역.
오케이.
어.
아 그러셔 그러셔 마 그러셔 그러셔 그러셔
둘이 같이 빼면 돼 이제. 아씨.
랜드만 쳐.
그러셔 그러셔.
그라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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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샬이야.
호로이 지금 칠도 써요.
칼날, 칼날 빼, 칼날 빼, 칼날 다
칼날, 칼날, 칼날.
칼날, 칼날, 칼날
도망가.
다 빠져.
조심해, 칼날 조심하고, 칼날 조심해.
칼날 다 빠져.
파지마.
랜드만 밀면 된다.
칼날 다 빠져.
랜드만 밀면 된다 이거.
가자, 씨발거.
윤기, 윤기, 윤기.
윤기, 윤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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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지막 용기 가자, 씨발거.
탱커 살려, 탱커, 탱커 살려.
공격 마. 탱커, 탱커.
탱커 전부.
창 살려, 창 살려, 창 살려, 창 살려.
가자!
잘 죽여. 자, 이거 그라, 그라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결정화, 결정. 그냥 혼자 죽어, 혼자 죽어.
죽여!
쉬자마자.
죽여, 씨발!
가자, 가자, 가자.
야.
아, 씨발년.
아이씨. 아.
무야호! 무야! 오!
아.